알리스타, 릴리아, 소나, 직스, 리산드라.
아,
이것도 아까랑 다를, 다를 게 없는 것 같아. 야, 그나마 마오카이 있으니까 그냥 초반에도 먼저 물면 잡거든.
아 근데 이렐리아가 못 녹인 얘가 없어.
야, 마오카이야, 너 그냥 초반부터 물어도 돼? 물면 이겨.
무지성 탱크 할게요.
어.
서리불꽃 컨트리까 그냥 아니면 태아별방 가냐?
태 태블막.
태블방 갈걸. 근데 아니, 서, 서리 불고, 서리 불고 갈 수도 있고.
뭐야, 누가 나갔어?
원하는 거예요, 원하는 거.
그건 네 알아서 해야 될 문제임. 와, 직스 미친 poking하려고 작정하고 총명 들었네, 저 새끼.
어?
작정하고 총명 들었어, 쟤. poking하려고.
백동마 나 미니언 푸, 푸시 빨라.
야, 우리 처음에 너무 뒤에 나와있지 말자. 이러니까 계속 밀린다, 우리.
빠, 우리 빡세게 하자.
우리 아리 poking, 아리 poking을 믿고.
앞으로. 난전을 위해서. 야, 싸워 싸워 싸워.
아이고, 뭐야.
어메, 씨벌.
맞아? 빼야 돼, 빼야 돼.
안 좋은데? 안 좋은데? 안 좋은데?
잘 가시고. 됐다. 이, 살짝 이 정도면 나쁘지 않지 않나.
와, 조언이 나이스, 조언이 나이스. 조언이 나이스.
오,
오,
굴렁쇠.
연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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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
피읍?
아, 왜 이렇게 짧아 이거.
안돼, 이거 칼바람을 사리면 노- 이드- 노이득이야.
말파이트 오거든?
이렐리아 보여줘. 이렐리아
한타, 나이스.
어, 나이스.
나이스. 이렐리아 좋아, 이렐리아 좋아. 야, 우리가 먹자. 오면 내가 맞출게.
오케이.
오,
피, 피 닦았다.
감사합니다.
나 피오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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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오큐야. 어?
미니언 맞춰도 돼, 그거.
너무 달아. 나이스.
아, 씨발, 밀렸다.
나이스.
이거라니까.
무지성 돌격이 최고네.
그래, 우리 무지성 돌격이 이긴다니까.
나 그냥 남으니까 그냥 맵 빼고 하고 있어, 그냥 계속.
어, 뭐야, 근데. 나 아까 세 명 airborne 시켰는데 킬 하나도 안 들어왔어. 백, 백승현 딜이 너무 세다, 씨발. 내가 먹을 수가 없네.
저 새끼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세냐.
내가 먹을 수가 없다, 얘 큐딜 너무 세가지고.
이렐리아. 한 턴 더, 한 턴 더 해야 돼, 한 턴 더 해야 돼. 여기?
그래서 나 그냥 평화탱 갈게.
어.
다 띄움, 방금.
어,
들어가, 백승현.
아, 막, 아, 씨, 큰일 났다.
잘 가시고. 어쩔 수 없다, 이거.
괜찮아 괜찮아. 승희야, 너 돈 많아서 이제 집 가했어.
솔직히 Q, Q 못 돌렸어.
너 어차, 너 어차피 그거 해야 돼.
Q 못 돌렸어.
집 가야 됐었어 너 어차피.
얘들아, 나 집 좀 갔다 올게.
라인 푸시. 다 같이 집 갈래?
아, 알리, 알리 뛰어넘.
아,
다 잡을 수 있을걸? 우리가?
아, 죽었다. 나 점멸 안 쓸게.
나 콩 아낀다, 그냥.
다 집 갔다 와.
집 갔다 올게.
뭐야, 나 공 왜 썼어, 씨발. 잘못 눌렀네.
나는 아직 살아있어야 돼. 방금 갔다 왔어. 아, 이건 아니지, 승현아.
아니, 씨발, 이걸 먹으면 어떡해, 개새끼야. 나 어떡하라고.
미안.
아니, 먹으면서 실패를 먹으면, 어? 조심하고 다녀라.
아, 씨발, 내가, 나 저, 나 저거 먹는다. 조카, 우리 나중은 생각하지 않는다.
여러분, 궁각이 나왔어요.
어, 저 다 잡겠는데?
예? 아, 또!
어, 죽었다.
혼자 매드무비 각 잡지 말라니까.
아, 진짜.
좀만 천천히 들어가지. 아니면 같이 들어가던가 말라고.
아, 알리스타 아니었으면 다 잡았는데.
혼자 매드무비 각 잡지 마세요.
까비, 아, 존나 아깝다.
이 씨발년.
아, 먹을 수 있었는데.
<laughs> 싸가지 없는.
아, 너무 아깝고.
맨날, 씨발.
평타 딱 나갔는데, 아.
그냥 매드 처음부터 그냥 혼자 매드무비 각 잡으려고 그냥 들어가가지고.
나 그럴 줄 알고 평타 존나 때리고 있었어.
어, 씨발.
어?
걱정 마, 걱정 마, 걱정 마.
아, 죽었다. 아, 풀 썼네, 이 새끼.
릴리 아니야, 일로 와봐.
굴렁쇠, 굴렁쇠 놀러왔어. 이제, 이제,
괜찮아. 나 선혈, 나 선혈 돈 뽑고 죽었어.
노르년, 노망간 노르년 일로 와봐.
얘들아, 각이 나온다, 각이 나온다. 궁각이.
선혈 포시 다 썼어요.
아, 피유큐예요, 피유큐. 이거 한번 미니언만 쓱 할게요.
어,
에?
오, 개잘 들어갔다.
나이스.
아, 알리스타.
아, 까비.
<laughs> 알리스타 잘한다. 잘 밀쳐주네. 근데 그런 뭐야. 나중에 말파이트랑 같이 박히면 뒤질 텐데.
음, 맛있는 산삼이 숙성돼 있답니다.
연아, 여기 있자, 우리.
릴리아짱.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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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쪽 누르면 안에 박혀있을 수 있거든, 여기.
그,
어, 뭐야, 이게 맞네?
오, 어?
아니, 연우야.
어?
<laughs> 아니, 그렇지, 그렇지.
몸이 커. 어, 됐다. 에.
아, 걸렸어.
여러분 같냐? 아닌데? 그,
어, 된다. 어, 꼈다. 어, 됐다. 들어왔다.
뭐야? 어떻게 들어갔어?
들어왔다. 돌등이 올 건지 잘 박히네.
각 봐봐, 각 봐봐. 좋아, 각 좋아.
나 궁 십 초? 아니, 십칠, 십오 초 정도 남았어, 지금.
안 맞지.
거리 조절하시네.
우와, 아파요. 친구가 뭔가 아니고.
이 새끼들 저기서 안 나와.
그니까.
스타 밖으로 안 나올라, 내에서.
어, 어쩔 수 없지. 그럼 내가 억지로 끄집어, 끄집어내 주는 수밖에.
어차피 쟤네 후반 가도 지금, 어, 어떻게든 지는 조합인데, 그거.
나오게 만들면 되지.
피해주고.
오.
음, 조심, 조심.
어, 뭐야. 나 들어간 게
와, 그냥 편하게.
Oh my god.
아, 백승 존나 세다, 저거. 이렐리아 왜 이렇게 세?
으아, 나무 죽어요.
아, 한번 다 뛰었다.
오, 살았고.
이렐리아 존나 세다. <laughs>
황전 사망.
처형? 처형, 아이씨.
아, 까비.
아, 죽고 싶은데.
우리 다 같이 단체 자살?
여기로 가. 다 태어났는데?
어쩔 수 없다.
아,
<laughs>
버텨.
그, 릴리아, 볼링공 너무 아파.
저 새끼 그걸 좀 쳐맞고 있네, 씨.
어, 백, 백수연 뒤졌다.
일부러 맞은 거야, 일부러, 일부러.
저건 뒤졌다.
어, 방금 진공의 사슬?
저건 뒤졌다.
재밌어 보인다, 야.
백수연 돈 얼마냐?
이거 먹자.
너 돈 이제 신한테 나와 뜨지 않냐?
야, 보자, 보자, 이거.
안 뜨네 아직? 그거 뽑고.
쟤 왜 이렇게 너무 빨라, 저 새끼.
아, 뜨겠구나. 그거 뽑고 죽지.
안 돼.
아, 씨발 릴리아 새끼 존나 빠르네 저 새끼.
릴리아년 일로 와.
그렇지. 이거 Q 하면서 눈덩이가 안 되는구나. 아니 그게 되면 너무 사기인가?
에이피가,
안 돼. 에이피 많아요.
에이피가 네 명, 탱커가 한 명.
웬만하면 다 에이피야.
그럼 무조건 마방을 눌러야겠네.
마법만 해도.
뭐야. 오, 그렇구나.
아, 씨, 생각을 리상 궁이 있구나. 하지만 나는 이미 진영을 흔들어 놓았기 때문에 알아서 하기.
아, 조은아.
음...
자,
나 피 없는데 버려 가면 어떡하냐.
어? 아, 너 피 없냐?
어. <laughs>
백수연 죽겠는데?
아, 알리스타한테 죽을 줄 몰랐지.
나 피 하나, 피, 피 하나도 없었어.
피업 좀, 피업 좀. 잠깐 라인 좀.
십오 초 뒤에 한타 이김.
자, 이거 이 기절 걸 수 있냐?
야, 너, 그, 들어갈래? 오,
뚠! 알아서 가라.
가보자, 가보자,
오, 좀 맞았어.
가보자.
아, 씨발 Q를 못 맞췄다.
야, 내 포토 빨리 부셔.
아, 아, 너무 빠르다.
도망쳐, 도망쳐. 일로, 일로 빼.
백수연아, 내가 봤을 때 너랑 나랑 같이 막 들어가면 다 잡을
삼선 레베지.
아, 나.
죽었다. 너 나랑 막, 너, 너 풀피일 때 나랑 막 들어가면 이길 듯 그냥 승현아.
야, 왜 이렇게 세? 야, 이 한우 새끼 이거 뭐야?
들어가자 그냥.
한우 새끼 방금 불 피했나?
어, 같이 태어나니까 그냥 밀고 들어가 우리. 에이피 네 명? 스테락 말고 저거.
에이, 씨벌려나. 일로 와, 너.
야, 내가 저기 산삼 숙성시켜놨는데.
승현 바로 선혈술사 들고 와라.
맛있게 먹네, 릴리야.
먹어.
아, 왜 이렇게 아파, 이거.
주현아 쟤네 오면 그냥 공 박을래?
어, 공 박으려고. 지금, 아, 일부러 아껴놨어. 승희까지 오면 줄게.
뭘?
승희, 승희, 이거 먹고.
오케이.
아, 이거 너무 아파.
어, 아프다.
라인 내가 밀게.
아, 아프다. 승희 왔지?
아,
이제 이번, 이번 웨이브 때 박을게.
아, 피유큐야, 피유큐.
내 궁이 십오 초 있긴 한데.
피유큐야, 피유큐.
저 미니언한테 한번 던져.
아, 아,
나이스.
아, 진짜로.
아 진짜 존나 불쌍하다 얘네들.
근데 우리 팀 씨티가 세긴 한다.
그냥 뽑으면 조합 잘 뽑았어야지. 아까 우리도 궁으로 고통 받았는데.
포탑 존나 때려.
우리 지금 이연패
내가 막을게.
잘 가, 연우야.
박아가지고 야마 돌았어.
내가 그럴 때 미니언한테 더블 쓰면 산다, 주원아.
안 돼.
아, 씨발 잠깐만요. 어?
야,
뭔 일이고?
제가 졌어.
다 태어났노.
여기? 까비. 여기? 여기? 얼음서리? 여기? 여기? 여기?
나 피 안 달아 얘들아.
재밌는 게 나와버리지, 뭐야.
오히려 어 잠깐만.
딜러 내가 봐줄게. 이게 궁 어디다 쓰냐?
아, 잠깐만, 스킬 잘못 찍었네.
그래야지.
아트록스 최강.
한삼,
내 거라고 생각하는 게 욕심이다. 제발 살려줘.
잘가.
심.
아, 얘 릴리아 너무 빠르다. 끝내버려.
응.
아, 근데 아트록스 선혈포션 옛날에 너프 먹은 거냐 이거? 이거 아직 존나 많이 되는데?
음,
오, 야, 야 피해줬어 직스가.
일- 릴리야 고맙다. 아, 직스야 고맙다.
좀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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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그래, 내가 먹어야지.
아, 아 말파 궁으로 먹었으면 레전드인데.
아? 응?
자, 자, 승윤아,
어?
아, 좋아. 너가 풀, 풀 W로 들어가서 뒤로 궁 써도 돼.
승윤아, 내줄 준비.
승윤아, 가자.
풀 W로 들어가서 궁 써봐, 주원아. 뒤로 궁, 뒤로 궁.
승민아, 스택, 오 스택 모으고 가자.
궁을, 궁을 뒤로 써.
오 스택 모으고 가자.
좋아, 풀 W 뒤로 궁.
아, 아싸, 아싸, 아싸.
알겠지? 들어가, 지금! 주원아! 지금이야! 주원아, 들어가라니까?
뭐야?
어? 어.
이
됐다, 됐다. 애들 다 온다. 좋아, 잘 가고.
야, 뒤에서 옮겨 걸어놨어.
후.
목숨 써서.
얼음서리? 얼음서리? 너 거다 이거. 승민아, 승민아.
아, 이거 씨발, 눈덩이가 안 써져.
자, 걸러야겠다, 진짜로. 승민이 할 수 있는 게 없네.
뭐 누가 나갔어?
아, 조리돌림 당한다. 개새끼들. 조리돌림 당한다. 조리돌림 존나 당한다. 조리돌림 당한다, 씨. 이 릴리아. 오, 릴리아한테 삼천 딜 들어왔어. 릴리아 삼천 딜. 미친놈.
나 왜 딜이 약하지? 아, 마음에 안 드네.
자, 야, 릴리아 개세다. 삼천 딜은 에바 아니냐?
어? 뭐야, 알리스타 딜러야? 뭐야?
태블방인데?
응.
알리스타한테 딜 천박혔는데?
<laughs>
알리타 은근 세 지금 저거 두부방.
해골방이랑 가가.
어,
와.
승현 이십칠 초 뒤에 나 궁.
아, 뭐야, 이거.
<laughs> 되겠냐?
나 블랙 스크린 떴는데?
뭔 소리야? 블루 스크린 떴다고?
아니? 아, 롤창 켜져 있거든?
어.
검정색인데, 화면이? 마우스가 깜빡이면서?
<laughs> 레전드네.
뭐야?
처음부터 처음부터 봤노.
야, 나 지금 어디 있어?
너 지금 지, 안전한 곳에 있어.
우리 우리 집
안전한
아, 오케이, 잠깐만 나왔다.
포탑 우리 집 포탑.
존나 안전한 곳에 있어.
야, 씨, 뭐야.
너 존나 안전한 곳에 있어. 너.
위화감 조성이다, 위화감 조성.
드디어 이제 승윤이가 여기서 빠지는 건가.
깝칠 때부터 알아봤다. 나 이들 이들 환욱이 환욱아
야야, 환욱이한테 디코해. 화- 환욱이 전화해, 빨리. <laughs> 환욱아.
아, 씨, 야, 이거 안 되는데, 알탭도?
하루가
개꿀.
화, 환,
<laughs>
나이스.
우리
환욱이 어딨어?
축 축하의 등글기.
춤춰 춤춰.
잘 가시게.
야, 환욱이 불러, 환욱이.
<laughs> 야 환욱이 불러와. 조현우 빨리 가가지고.
환욱아.
등글기.
아, 누가야.
디코 좀.
말파이트 먼저 들어가면 바, 가, 따라가.
아, 씨, 짜증나네.
짜증난다 왜 이런.
들어갈까, 들어갈까?
아, 그
야, 나 피가 왜 이렇게 없어?
아, 드디어 꺼졌다.
상대가
야 주원이 존재감 영이라니까 주원이.
아, 지금 솔직히 나갔다.
야 나 죽어.
제가
나 우리 우리끼리도 될 것 같지 않냐?
이렇게 될 것 같아.
저 꼬라봐.
아, 잘, 궁 잘 박으면. 아니, 근데 각이 안 나와서 그래.
아 씨벌놈. 너 풀, 너의 풀을 쓰거라.
에이!
야 딜이 얼마나 안 나오면 야 저거 그거 때리자 신고.
어,
<laughs>
나쁘지 않네.
환욱 왔어?
환욱아 너 너 이제 들어올 수 있는 자리가 생겼어.
어, 네 자리가 생겼어.
환욱아, 야, 빨리 끝내고, 그, 환욱이, 환욱이 너.
빨리 너 빨리.
야, 씨, 미친놈들. 야, 좀만 기다려봐. 다시 시작했거든, 컴퓨터.
야 환욱이 시작했대. 야 환욱이 시작했대. 왜 지가 지 기회를 차버리네 환욱이.
뭘 차. 이거, 이거.
아 야 나 죽었다.
야, 우리 세 명 살까?
아, 기쁨의 기쁨의 등글기.
탱커 세 명?
세 명이서 또 뚜벅.
아, 빨리 해야 된다고 그러면.
얘들 아마 들어올 거란 말이야 지금 세 명이라.
야, 야, 성준, 너 알리스타한테 거리 줘.
야, 안 들어오네 이걸.
알리스타한테 거리 줘, 개새끼야. 잠깐만, 좆됐다.
어우 씨 볼링 개잘 던지네.
제발 도망가. 이거 궁 쓰면 좆된다 이거.
주원이 존재감 영이라고 왜 사이드에 빠져 있어가지고 씨발 탱커가.
아, 니가 들어가야 된다고 개새끼야.
기다려봐. 내가 궁 써줄게.
아니 풀 스펠 두고 어디다 쓸 건데.
아씨 미니언 죽었어 씨.
야 야 나 오면 해. 나 오면 해. 나 가는 중.
개 지랄.
나 가는 중.
아, 씨, 똥컴 존나, 너무 오래 걸려.
어?
너무, 아.
아, 이거 다 깎이잖아 이거 우리.
야 나 이 인궁만 박아.
이인궁이 뭐야?
나머
나 오인궁 박으려고.
나머지는 주원이한테 맡겨. 주원이 너 똑같은 탱커잖아.
이
가게 언제
아,
새끼들 슬슬 기어 나오는데 이 새끼들?
나올까?
내가 이니시 건다 개새끼들아.
안
나이스.
그래, 그래 씨발 내가 걸게.
죽어요.
어, 안 죽어요, 우린.
조현우, 시작해줬어.
어? 그래? 산호아, 너 스베 아냐?
어.
아, 나 원래 배그 하는데 나도.
나도 배그 하는데.
그래 이 탱커 개새끼들아. 내가 탱- 내가, 내가 이니시 걸게.
이제, 에이스.
<laughs> 이 새끼들 각만 보고 아무것도 안 한다니까.
또 골라.
아, 씨발 들어가라니까. 씨발 내가 들어갈 때까지 안 들어가 얘네.
아, 오인공 아니면 안 박아.
미친놈들이야 진짜.
<laughs> 뭔,
야 승윤이 리퍼 때리자 이거. 차 자진.
탈주.
승윤이 이거 정지 좀 먹어봐야 정신 차리지.
<laughs> 일코?
삼천
저 새끼 그거 먹는 거 아니야? 그 그거 있냐? 핵좀. <laughs>
탈출?
타일 리포시면은 가능성이.
정
어 왔네? 왔다. <laughs>
뭐야 이 새끼 왜 왔어?
왔어?
승희야, 무지성 돌격해봐, 여기서 좀.
야, 나 저기 공이랑 있어.
아, 씨발.
아 안 돌아왔다. 아 존나 아깝다.
야 뒤에 맛있는 거 맛있는 소고기 있어 뒤에.
한우.
아, 야, 쿵, 쿵, 쿵 박을게, 쿵 박을게.
한우 있어 한우.
기다려봐 이 새끼가 더 맛있어 보여.
야, 근데 조리법이 좀 어려워.
아이고, 뭐야.
<laughs> 이 새끼 안
어, 이거
상당히
죽어.
뭐야, 이거.
매운맛이야, 매운맛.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오!
아이고, <laughs> 오야, 잘 민다, 야.
<laughs> 살려줘.
어 뭐야? 어 뭐야 씨발 저거 왜 저렇게 세?
매운맛이네, 한우가 상당히.
<laughs> 저거 왜 이렇게 세냐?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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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자 일로 와봐.
아 씨발 미안해.
잘가 얘들아.
성자 일로 와봐.
오 궁.
여기서 이거, 이거 먹으면서 가자. 우리 피 얼마나 차있지?
일자로 쭉 먹어, 일자로.
내가 먹을 거야.
야,
<laughs> 뚜벅이
승윤아 부활하면
존나 해봐.
뚜벅이련.
일치의 망설임도 없이 그냥 달려.
나?
어 같이 달려 그냥 나랑.
뚜벅이련 일로 와.
오케이, 그냥 달릴게.
뚜벅이련
응, 그냥
야, 우리 피 많이 찬,
뚜벅이련
쭉 달려.
피 많이 찬다, 우리.
뚜벅이련.
으아, 으아, 으아.
조현우 너도 우리 달리면 그거 맞춰서 바로 달려와.
어, 뚜벅이 탈출.
어?
좀 빨라졌어.
가자, 가자.
놀랍게도 말파이트 칠 레벨.
우리에게 망설임 따윈 사치다.
오, 무빙?
아, 볼링 존나 아프네, 미친년.
영약 빨았다.
무지성 돌격 한번 해봐.
무지성? 무지성?
어, 무지성으로?
어 우리 나랑 이렐리아 없을 때 한번 해봐. 나랑 이렐리아 없을 때 한번 해봐 니네.
야, 나, 나, 오, 사 초, 사 초, 삼 초.
아, 지성이 진짜 없어버렸다.
어, 야, 성조에
아, 좋다,
아.
죽겠는데 이거?
좋다.
릴리아 구슬 맞으면 간다 얘.
아이고, 아이고, 목준.
야 한우련 한우련 잡아 한우련.
국내산 우메.
야 피가 안 달아 이 새끼.
국내산 우메다, 우메.
일로 와 씨벌년아. 이 뚜벅이려나. 이 씨벌 뚜벅이려나.
얘 한우 뭐야 저거? 저 새끼 왜 저기 있냐?
이 이 씨벌 뚜벅이려나.
그러니?
아야 아무한테나 박으라고.
지금 피형 있냐?
박는다.
아, 나 죽었다.
어.
후! 와, 이 사인궁.
아, 김수희 그건요.
<laughs> 왜 들어가냐고, 씨발.
아, 이게 우물 다이브 맞냐?
윤태영, 니 자가격리냐고.
버러지 새끼들 이거.
응? 우물 다이브.
야, 내가 방금 삼 초인가 버텼는데 이거 퍼날벌사 긁어.
아니야, 아니야.
야, 나, 나 얘한테 딜, 야, 나 포탑한테 딜 육천 들어왔다.
아, 진짜 아깝다. 얘까지 잡을 수 있었는데 눈덩이 빨리 던졌어.
내 피가 삼천인데.
아, 궁 잘 들어가는데 아깝네.
아, 이걸 막네.
존나 웃기네.
야, 이거 나랑 이렐리아랑 존나 달려가면 쟤네 못 막는 거야. <laughs>
아!
누구야 방금?
아, 죽었어, 유승민.
유한욱이네.
아,
이걸 죽네. 에휴.
아, 카베 하자고, 카베. 카베 나 잘 된다고.
카베도 깔아야 돼, 그럼.
카베를 깔아, 그러면.
백성이 너 존나 느리다.
니가 깔아. 내가 안 되는데 내가 그걸 해야 되냐? 니가 깔면 되지.
조현우는 뭔데?
저는 카베 있냐?
나 카비 없어.
<laughs> 그래, 아, 그래 되는 놈이 깔아야지 그래도 씨발.
그래, 씨발. 어이가 없다니까?
아, 씨발 이 새끼야 미쳤어.
피지컬.
그거 씨 죽여버려 그냥.
순! 한우냐 무시해 그냥.
아, 한눈, 한눈, 아, 둘이 둘리 맞자, 여기서. 여기서 맞아봐.
냈다, 하늘에 냈다.
가만히 있어. 냈어, 냈어, 냈어.
야, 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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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냈다.
냈어, 냈어, 냈어.
여기서 놀아, 그냥 여기서. <laughs>
그냥 앞에서 쳐다보고 있어.
<laughs>
앞에서 놀고 있어.
야,
야, 아, 아니면 둘러싸자, 둘러싸자, 이거.
기다려봐.
아니,
직스년 좀 직스년 좀 죽여버리고.
야, 원래 둘러싸자.
야, 찍지 마.
원래.
야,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둘러싸, 그냥 둘러싸, 그냥 둘러싸.
야, 하늘.
하지마.
<laughs> 둘러싸, 그냥.
아, 뒤에 춤춰 춤춰 춤춰.
야, 우리 녹일래?
태블방으로 죽여.
우리 그거 가지고?
태블방으로 태블방으로 죽여.
아, 테이블방으로, 테이블방으로.
태블방으로 태블방으로 죽여. 태블방으로.
태블방으로 녹여. 녹여
이
테이블방 등장.
먹자.
하늘연, 이 짱년.
한우리야.
아, 태블방. <laughs>
아,
야, 궁 이십 초 뒤에 또 나오거든?
이거 미니언 밀면 끝나.
끝나겠다. 아, 야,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내가 들어갈게. 나, 나 혼자 들어가, 나 혼자 들어가.
야, 이, 아.